음악, 뮤직. 성령은 당신의 마음과 가슴에 사랑 노래를 불러주며 그 노래는 끊임없는 화음 속에서 당신의 영혼과 공명합니다. 음악은 당신의 기분을 바꾸고 메시지를 전달하며 경계를 극복하고 당신을 치유할 수 있습니다. 음악은 당신의 몸이 움직이면서 춤추게 할 수 있으며 당신의 생명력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라디오나 지나가는 차에서 심지어 쇼핑몰에서도 노래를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노래가 당신에게 무엇을 말하려 하는지 또는 어떤 영감을 주는지 기록해 보십시오. 지금이라도 흥얼거려 보십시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그저 흘러나오게 하십시오. 당신의 상위 참나가 당신의 음성을 사용하여 당신을 통해 노래하게 하십시오. 아, 보이지 않는 세상의 화음이란. 성령과 함께 그들은 그대와 함께 그리고 그대를 위해 노래할 기회가 주어지는 것을 매우 좋아합니다. 기도문. 성령이여, 화음과 음악에 감사하며 형제, 자매, 그리고 천사를 통하여 제게 노래를 들려주는 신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제 육체의 귀 및 내면의 귀에 감사합니다.